이 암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는 이 확률을 분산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해서 보험료는 합리적으로 보장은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두고 있으신 부분이죠. 이 암보험 실패 없이 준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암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는 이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이 선택과 집중을 하지 못해서 가입을 하게 된다면 이 선택과 집중을 하신 분들과 이 보험료는 비슷하더라도 나중에 보장을 받을 때 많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암보험 똑똑하게 가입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암보험 가입 방법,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구독자분들께서 공감하시고 쉽게 이해하시게끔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가볍게 시청하시고 나면 아, 암보험은 이렇게 가입하면 되겠구나 라고 틀이 잡히실 거고요. 기존에 가입했던 암보험도 체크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먼저 제가 두 가지 암보험 설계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특약이 굉장히 많죠. 암 진단비부터 수술비, 입원일당, 각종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비 특약까지 굉장히 특약이 다양합니다. 보험료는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형 54,208원이고요. 두 번째, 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특약이 두 개가 끝이네요. 앞전과 달리 굉장히 단촐합니다. 보험료는 비슷합니다. 51,000원이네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게 좋아 보이시나요? 이 특약이 많은 첫 번째 설계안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약이 많은 첫 번째 설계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암 진단비, 갑상선, 기타 피부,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 네 가지는 200만원 지급을 하고요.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 위암, 간암, 폐암, 대장암 이런 일반암은 1000만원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 네 가지 유사암의 진단을 받게 되면 200만원을 지급하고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의 진단받게 되면 최초 1회 딱 한 번만 1000만원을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 받는 암 진단비 특약이라고 해서 2차암, 재진단암 진단비로도 부르는데 네 가지 유사암 및 대장점막내암 이외의 암의 진단을 받고 2년 후에 잔존 암세포가 남아있거나 전이가 되거나 재발이 되거나 이 원발이라고 해서 동일 부위에 새로운 암세포가 생기면 진단금을 지급합니다. 그런데 보험료를 보시면 암진단비보다 보험료가 더 높습니다. 사실 암에 한번 걸릴지 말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높은 보험료를 부담하면서까지 두 번째 암을 대비하시는 것보다 확률과 효율성을 고려해서 저는 첫 번째 암 진단비를 조금 더 보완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다음, 11대 특정암, 식도, 췌장, 간 등 11개의 부위의 암의 진단을 받게 되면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을 합니다. 앞전에 암진단비에서 해당 부분도 포함을 하고요. 이 보험이란 건 확률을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는데 11대 특정암 진단비 1000만원 넣을 바에는 저는 암진단비 500만원 넣으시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암수술비 1000만원, 유사암 수술비 800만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암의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해야 지급받는 금액입니다. 만약에 진단만 받고요, 수술이 필요치 않거나 아니면 못 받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지급되는 금액은 당연히 없겠죠. 그런데 보험료 보이시나요? 이 수술을 하지 않더라도 진단만 받더라도 지급하는 암 진단비보다 오히려 수술비의 보험료가 더 높네요. 수술비 넣으실 거면 이 보험료로 진단비 보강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 드시지 않나요? 그리고 암으로 인해서 입원을 하게 되면 지급하는 입원일당도 구성이 되어 있네요. 하루 10만원 지급하는데 보험료는 7,290원입니다. 암의 진단을 받고 1세대 화학항암제 치료를 받거나 2세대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를 받거나 신항암 치료 기술인 양성자 방사선 치료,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 지급하는 항암 치료 특약들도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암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 내가 그럴 일 없어야 되겠지만 혹시라도 내가 암의 진단을 받는다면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항암 치료를 1세대 화학항암제 치료를 할 수도 있고 표적항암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양성자 치료를 할 수도 있고 세기조절 치료도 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입원을 할 수도 있지만 단기 입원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암에 걸리고 전이, 재발, 원발, 잔존을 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기대수명 83세까지 생존했을 때 암에 걸릴 확률은 37.9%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암에 걸리지 않을 확률은 62.1%입니다. 이 37.9%의 확률을 분산시키는 것보다는 수술을 하던 하지 않던, 항암 치료를 받던 받지 않던, 입원을 하던 하지 않던 진단만 받아도 지급하는 진단비에 집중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이렇게 가입을 했다면 내가 암 진단을 받고 아무런 치료를 하지 못했다고 하면 지급하는 금액은 1,000만 원이지만 만약에 이렇게 가입을 하면 보험료는 오히려 더 낮지만 암의 진단을 받는다면 5천만 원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수술을 하던 수술하지 않던, 항암방사선 치료를 하던 하지 않던, 입원을 하던 입원을 하지 않던 관계없이 진단만 받아도 5천만 원을 지급받을 수가 있죠. 이 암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는 이 확률을 분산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해서 보험료는 합리적으로 보장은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암보험 두 가지 설계안 비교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 보험 가입을 하실 때는 보험료 대비 보장의 효율성, 이 확률들을 세심하게 고려를 하셔서 불필요한 것들은 배제를 하고 필요한 것들 위주로 구성을 하셔야 내는 보험료 대비해서 든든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합리적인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께서 합리적으로 보험 가입할 수 있도록 양질의 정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보험 탈출구의 합리적이고 평생 가져갈 수 있는 보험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영상 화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면 카카오 채널 링크 나와 있으니까요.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편하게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진실되고 객관적인 보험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